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거 떡토핑인데요. 떡토핑인데 얘가 준비물이 한 가지고요. 말릴 필요가 없는 그런 떡토핑이에요. 얘가 뭐냐면 그 줄넘기 있잖아요. 줄넘기 끝에 보면 막 길이가 안 맞을 때 자르는 거 있죠. 그걸 예전에 제가 모았어요. 언제 쓸지 모르고 막 팔찌 만들 때 쓰려 했는데 이미 저한테는 안 맞고 맞긴 해도 꾸밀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얘를 떡토핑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얘는 아주 그냥 자르기만 하면 되는 거라 되게 쉬워요. 얘가 줄넘기, 아까 말했듯이 줄넘기가 있으면 요 끝에 여기 열면은 이런 줄이 나오잖아요. 얘가 길이 맞게 자를 때, 이게 제 친구 거 자른 건데 양쪽 길이가 다 이거예요. 그래서 제 친구가 워낙 작은 친구가 있어요. 그 친구 줄넘기 그거고요. 자, 이걸로 전 하고 있습니다. 자, 아주 만드는 게 아니고 하기 쉬우니까 한번 해보세요. 빠빠이. 딴따단 떡토핑. 빠빠이.